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알트 디자이너 김다혜입니다. 저는 아침 매거진의 디자이너로도 활동 중이고 삼립호빵과 카누 브랜드북 등을 작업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 디자인 팁을 살려 엔틱한 커피 드로잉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습 파일을 열어보시면 미리 스케치해 놓은 이미지가 있을 거예요. 이 이미지가 움직이지 않도록 잠금해 주시고 라인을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을 딸 때 사용하시기에 편리한 도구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곡률 펜 도구인데요. 베지어 핸들 컨트롤 없이 곡선과 직선을 자유롭게 그릴 수 있는 툴이에요. 한 번 클릭은 곡선, 두 번 클릭은 직선으로 전환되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일반 펜 도구를 이용해서 라인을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커피잔 부분만 라인을 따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이 조금 삐뚤게 그려져도 직접 선택 도구를 사용해서 수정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한 번에 다 지워줄 거예요. 이렇게 커피잔 부분 라인을 다 따주셨으면 이 레이어를 한 번에 선택해서 그룹을 지어주시고 커피잔 라인이라고 이름을 바꿔줍니다. 다음 커피 부분 라인 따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바깥으로 라인이 삐져나가도 괜찮으니까 이어서 그려주세요. 다음 설탕 라인 따보겠습니다.
이제 채색을 해볼 건데요. 커피잔 부분 영역 먼저 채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어 하나 추가해 주셔서 커피잔 채색이라고 이름 바꿔주시고 커피잔으로 라인을 그려놓은 부분을 영역 선택을 한 다음에 채색을 해보겠습니다. 컨트롤 누르시고 라인 레이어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영역 선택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컨트롤과 시프트 같이 누르고 레이어를 하나씩 클릭해 주세요. 그 다음에 브러쉬로 원하시는 색상 설정 후에 이렇게 채색을 해주면 이 영역 바깥으로는 채색이 되지 않아서 훨씬 더 편리하게 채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D를 누르면 선택 취소가 되고요. 여기서 이 부분과 이 커피 설탕 부분이 지워져야겠죠? 이때 마스크 도구를 이용해서 이 부분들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스크 도구는 블랙으로 칠해주면 이렇게 채색 영역이 사라지고 화이트로 칠해지면 다시 채색이 나타나는 기능입니다. 우선 이 부분 먼저 지워보도록 할게요. 컨트롤 Alt 함께 누르고 요 라인을 우클릭을 해주면 이 라인 레이어가 선택이 됩니다. 이 라인을 영역 선택해주고 마스크에서 검정색으로 칠해서 지워주세요. 이 부분이 다시 칠해져야겠죠? 마찬가지로 라인 우클릭해서 선택해주시고 이번에는 마스크에서 화이트로 칠해서 채색이 다시 나타나게 해줍니다. 다음 커피 부분 지워볼게요. 이 부분이 다시 나타나야겠죠? 이번에는 반전 선택을 해볼 거예요. 컨트롤 시프트 I를 누르면 선택했던 영역을 제외한 바깥 부분이 선택이 됩니다. 여기서 마스크 화이트 브러쉬로 다시 칠해주세요. 마찬가지로 설탕 부분도 마스크 이용해서 지워주세요.
다음 커피 채색해 보겠습니다. 레이어 추가해 주시고 커피 채색으로 이름 바꿔주시고요. 색칠할 부분 영역 선택해 주신 다음에 채색을 해줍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반전 선택으로 불필요한 부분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설탕도 채색해 볼게요. 이렇게 채색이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번에는 지저분한 라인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워줘야 할 라인을 선택하신 다음에 마스크로 지워주세요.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았고요. 이제 스케치 레이어는 보이지 않게 눈을 꺼주세요. 그 다음 라인과 색면을 어긋나게 해서 리소프린트 효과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색 레이어만 함께 선택을 해주시고 컨트롤 누르고 아래 방향키로 채색면을 이동시켜 주세요. 이렇게 그림은 완성되었고요. 이 윗부분에 둥글게 글씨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형 도구로 글씨가 들어갈 위치를 잡아주세요. 이 라인을 따라서 글씨가 올라가게 될 거예요. 문자 도구 클릭하시고 요 가운데 패스를 클릭해주세요. 이 원은 삭제를 해주시고요. 이 글씨를 화이트로 바꾸고 그림과 어울릴 수 있도록 라인으로 만들어 줄게요. 이 에프엑스를 누르시면 획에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라인 글자로 만들어 주었고요. 컨트롤 J를 눌러 글씨 하나를 더 복사해 주신 다음에 아래에 있는 글자 레이어를 아래로 이동시켜서 그림자 효과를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 글자의 색상을 검정색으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리소프린트 느낌의 브러쉬와 펜 툴을 활용해 엔틱한 커피잔 드로잉을 완성했습니다. 이 드로잉은 실제 핸드폰 케이스에도 센스 있게 얹혀볼 수 있어요. 저는 이렇게 미리 저장해둔 케이스 이미지에 얹혀서 느낌이 어떤지 확인해봤어요. 여러분도 스케치 그대로 들어있는 실습 파일을 라이브러리에서 다운받아 커피잔 드로잉과 케이스를 완성해보세요.